네, 안녕하세요. 기키오입니다. 오늘은 윈도우즈 텐에서 어, 저번에 알려드린 기능에 대한 어, 단축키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어, 단축키 자주 쓰셔야지 이렇게 더 편하게 윈도우즈 텐에서 작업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그러면은 대표적인 어, 단축키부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윈도우즈 창을 여러 개 띄어서 어, 보도록 하실게요. 자, 저번에 저희가 스냅 기능을 살펴봤는데요. 어, 스냅 기능을 이렇게 윈도우즈 마우스를 통해서 어, 쓰실 수도 있으시지만 단축키를 통해서 쓰신다면은 어, 귀찮게 뭐 이렇게 모서리를 찍는다거나 아니면은 뭐, 어, 변을 찍는다거나 하지 않으셔도 충분히 손쉽게 이용이 가능하십니다. 먼저 윈도우즈 키를 눌러주시고요. 방향키 왼쪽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벌써 이 등분으로 된 스냅 기능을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요. 어, 일단 두 개만 이용하겠습니다. 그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그 반대편, 어, 창은 어떤 걸 띄우시겠냐는 이렇게 편한 메시지가 나오는데요. 아무거나 클릭해 주시고요. 이렇게 하면 벌써 이 등분이 됐습니다. 그러면 사 등분은 어떻게 하면 됩니까? 라고 물어보시겠죠? 그러면은, 어, 윈도우즈 키를, 어, 좌측을 한번 눌러주시고요. 그 윈도우즈 키를 떼시지 않은 상태에서 윈도우즈 키 위쪽 버튼을 눌러주시면 벌써 이렇게 삼 등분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나머지 두 개의 창이 뜨죠? 어떤 거를 펼치실 거냐는, 어, 메시지인데요. 아무거나 클릭해 주시고요. 어, 이제 이 창을 이 등분을 해야 되니까요. 클릭해 주시고요. 윈도우즈 키 눌러주시고 상단 눌러주시면, 어, 마지막 남은 창이 하나 보이네요. 눌러주시면 이렇게 손쉽게 사 등분 된 윈도우즈 텐 스냅 기능을 이용하실 수가 있으십니다. 간편하죠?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. 음, 네, 여러가지 다시 한번 띄워봤습니다. 어, 처음부터 사 등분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. 윈도우즈 키 눌러주시고 방향키 좌측 상단 눌러주시고 엑셀 윈도우즈 키 눌러주시고요. 우측 상단 벌써 만들어지고 있죠? 파워포인트 눌러주시고 윈도우즈 키 좌측 하단, 그리고 나머지 하나 워드 클릭해 주시고 윈도우즈 키 눌러주시고 우측 하단. 네, 이렇게 벌써 이쁘게, 어, 스냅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어, 그 다음은 가상 데스크톱 단축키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어, 닫지 않은 상태에서요. 음, 먼저 그 아이폰에서 더블 클릭한 것처럼 보이는, 어, 상태를 만드시려면 윈도우즈 키를 눌러주시고 탭 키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보입니다. 데스크톱 일, 이 보이시고요.
어, 네, 윈도우즈 탭 키를 눌러서 다시 한번 들어가겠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새 데스크톱을 어, 마우스 클릭 없이 만드는 단축키는요, 컨트롤 윈도우즈 키 눌러주시고 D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하나하나 늘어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. 윈도우즈 컨트롤 D 키였고요. 이제 줄이시려면요, 컨트롤 윈도우즈 키 눌러주시고 에프 사 키 눌러주시면 하나하나 줄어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으십니다. 그러면은 이제, 어, 전환하는 법을 알아야 되겠죠? 음, 단순하게 전환하는 법은, 어, 그 컨트롤 윈도우즈 키 눌러주시고 방향키를 왔다 갔다 눌러주시면은, 어, 전환이 가능합니다. 어, 꼭 이 더블 클릭한 상태가 아닌 컨트롤 윈도우즈 키 눌러주시고 방향키만 눌러주셔도, 음, 자연스럽게 전환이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으시네요. 어, 그리고 윈도우즈 텐에서 새로운 단축키 시리즈 세 번째는요, 액션 센터 알림창을, 어, 바로 여는, 어, 단축키입니다. 물론 이렇게 찾아서, 어, 눌러주셔도 될 것 같은데요. 어, 다른 경우에는요, 윈도우즈 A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액션 센터가 바로 나옵니다. 윈도우즈 A 키였고요. 그 다음에, 어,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를 바로 불러주시는 법이 또 있습니다. 윈도우즈 키 눌러주시고 숫자 일 버튼을 눌러주시면요, 어, 엣지가 지금 켜져 있는 상태라서 이렇게 나옵니다만, 이렇게 윈도우즈 엣지는 윈도우즈 버튼에 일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엣지를 소환하실 수 있으십니다. 그 다음은요, 음, 다 아시는 기능일 것 같습니다만, 어, 윈도우즈 D키를 눌러주시면은, 어, 펼쳐있는 창들을 일단 다, 어, 비활성화시키고 바탕화면을 보여주는 단축키고요. 그 다음에 윈도우즈 P키는, 어, 모니터 프로젝트 화면이죠. 뭐, 어, 프로젝터 쓰시는 분이라든지 뭐 아니면은, 어, 모니터 두 개 쓰시는 분, 외부 출력하시는 분은 이렇게 뭐 복제 확장까지 하실 수 있는, 어, 단축키였습니다. 윈도우즈 P키였고요. 어, 그 다음에 그 스크린 캡처를 하지 않고 바로 친구들한테 그 화면을, 어, 보낼 수 있는 단축키입니다. 윈도우즈 H키고요. 어, 그 이 메뉴가 뜨기 전에 그 스크린샷을 원노트로 펼쳐 보실 수도 있고 메일로, 어, 공유할 수 있는 단축키입니다. 윈도우즈 H키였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제어판 설정을, 어, 손쉽게 들어가시는 법은요, 윈도우즈 I를 눌러주시면 설정이 바로 뜨죠. 마우스 절대 쓰지 않고 바로 손쉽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음, 그 다음은요, 어, 찾기입니다. 뭐 윈도우즈 텐 올라오고 나셔서 이렇게 검색이라는 창이 어, 시작 표시줄에 이미 들어가 있습니다만, 어, 뭐 마우스도 쓰기 귀찮다고 생각하시는 경우에는 윈도우즈 S 키 아니면 윈도우즈 Q 키를 눌러주시면 어, 찾기 창이 바로 어, 뜹니다. 이제 마우스 쓰지 않고 바로 입력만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. 네, 윈도우즈 S 혹은 Q 키였습니다. 어, 그 다음은요, 음, 윈도우즈, 어, 실행창을 바로 띄우셔야 되는 경우죠. 이거는 뭐 윈도우즈 텐이 아니더라도 미리 알고 계셨을 분들이 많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. 윈도우즈 R키를 눌러주시면 실행키가 바로 뜨고요. 그리고 어, 윈도우즈 탐색창을 키시려면요, 윈도우즈 E 키를 눌러주시면 어, 바로 탐색창이 뜨는 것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. 어, 대표적인 단축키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음, 자주 쓰실 것 같으신가요? 어떠신가요? 저는 자주 쓸 것 같습니다. 특히 어, 스냅 단축키라든지 뭐 가상 데스크탑 단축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어, 손쉽게 왔다 갔다 하면서 어, 작업을 여러 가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서요. 저 같은 경우에 뭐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이라든지 어, 어, 뭐 기타 오피스도 자주 쓰기 때문에 여러 가지 띄워놓고 작업할 때 참 편리하게 쓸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 단축키 윈도우즈 텐에서 쓰이는 단축키 어, 여기까지 알려드렸고요. 많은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. 다음 비디오에서 뵙겠습니다.